십일월 이십일일 보약 같은 뉴스 한첩입니다. 강원 인제군 기린면 산불이 이틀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밤새 삼백 명 넘는 인력이 투입됐지만 산세가 험해 진화율은 육십팔 퍼센트 수준에 머물렀습니다. 지금까지 추정 피해 면적은 삼십사 점 육 헥타르, 팔 가구 열두 명이 대피한 상태입니다. 오늘 코스피가 장 초반 삼천팔백오십 선까지 급락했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시총 상위 종목이 모두 약세를 보였고 외국인 매도세가 크게 늘었습니다. 뉴욕 증시도 에이아이 관련주 중심의 급락세를 보이면서 투자 심리가 크게 위축된 상황입니다. 전남 신안에서 이백육십칠 명을 태운 여객선이 무인도에 좌초된 사고는 일 등 항해사가 휴대전화를 보다가 변침 시점을 놓친 것이 원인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관제센터 역시 삼 분 넘는 항로 이탈을 인지하지 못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해경은 항해사와 조타수 두 명을 긴급 체포했습니다. 박철우 신임 서울중앙지검장이 취임식에서 박탈감과 자괴감, 그리고 억울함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박 지검장은 대장동 항소 포기 과정에서 대검의 입장을 전달한 핵심 인물로 지목돼 왔지만 정확하지 않은 내용이 퍼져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앞으로 대장동 민간업자들에 대한 공소 유지까지 지휘하게 되면서 논란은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뉴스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